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사전 영상을 한번 찍어 드렸고, 그리고 또 몇 가지 또 소개도 시켜 드리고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름표가 지금 다 없어졌죠. 이름표를 다 뺐어요. 이름표를 뺀 이유는 저렴하게 드리려고 이름표를 다 소진을 시켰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여기 다 있어요. 있기는. 여기 다 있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가려놨냐면, 그 뭐 예를 들어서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5,000원, 10,000원, 뭐 15,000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드릴 거예요. 그리고 좀 큰 사이즈들 포트에 있는 것들도 있죠. 여기 포트에 있는 것들도, 여기서도 가격이 동일하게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갈 거고, 뭐 지금 정말 진짜 요즘에 그냥 한 그냥 5만원 이상 막 파는 것들, 실방에서도 5만원 이상 막 나가고 막 10만원도 받고 막 이러는 거 외에는 딱히 뭐 그렇게 그냥, 대부분 다 그냥 금액대가 지금 이게 지금 5,000원, 10,000원, 15,000원을 잡아드려도 금액대가 좀 나가는 것들인데, 요거를 그냥 저렴하게 다 빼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표를 빼먹고 갈 수도 있는데 이거 이름표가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이러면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구매하시는 것들은 그냥 얼굴만 보고 구매하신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쪽에 있는 거 지금 달총이가 그냥 10,000원씩 드릴 거예요. 요거 10,000원씩 드릴 건데, 요거가 지금 시세로 따지면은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해요. 그것도 유튜브 가격이 그래요. 유튜브 가격이, 유튜브에서 유튜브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판매하는 금액들이 그렇고, <clears throat> 그런 거는 그냥 10,000원에 드릴게요. 그러니까 4, 5만원 선에 지금 거래가 되는 것들 뭐 10,000원, 그 밑으로 잡혀 있는 것들은 5,000원, 또 5만원 넘어가는 것들은 15,000원 이런 식으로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왜 이렇게 그 판매를 하는 거냐면은, 여기 그 주인님이 요거를 얼른 정리를 좀 하셔야 돼요. 주인님 몸도 편찮으시고 하신데 그 어머님 간병도 하시고 이러시다 보니까 좀 힘드세요. 요거를 케어하기 시간 힘드신데, 그래도 지금 보면은 흙이나 이런 것들 물 관리를 잘 해 놓으셔 가지고 다육이는 이쁘게 다 키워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옛날 종자도 조금 있긴 하지만은 요런 것들, 예. 자, 요런 것들이 옛날 종자기는 한데 뭐 그렇게 오래된 종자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뭐 조금 킨마부 같은 계열도 여러분들 아실 거고, 솜니엄이나 달샤벳 이런 것도 아시겠지만은 여기 있는 요 판 있죠. 요거 여기 있는 요거랑 요거 여기에 있는 요거, 예, 요거 빼고요. 요거 하나만 빼고, 예, 요거 하나만 빼고 나머지는 다 그냥 여러분들 사은품으로 그냥 다, 예, 드릴 거예요. 예, 드릴 거고, 여기서도 지금 금액대를 못 받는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 사은품을 드리고, 나머지 부분은 5,000원부터 최고 비싼 게 20,000원을 받을 거예요, 달총이가. 예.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거를 빨리 정리를 해드려야 이모님도 이제 건강도 챙기시면서 간병도 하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은 보시면은 뭐 5,000원, 10,000원, 기본 베이스가 5,000원, 10,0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15,000원에서 20,000원으로 넘어가는 거는 그렇게 수량을 많이 책정을 안 했어요. 몇 가지 책정을 안 했고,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시세가 30,000원 정도까지 나오는 것들은 5,000원에 다 잡았어요. 예, 그리고 50,000원에서 60,000원 정도 선까지 잡혀 있는 것들은 10,000원. 예, 그 넘어가는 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잡았는데, 대부분 될 수 있으면은 그 15,000원을 안 넘기고 여러분들 드리도록 달총이가 노력을 좀 해가지고 요거를 맞춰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뺄 것들은 뺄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사은품으로 드릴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요렇게, 자, 요거는 그냥 드리는 저기 하고, 여기 있는 거 요것도, 예, 그냥 저거 할 거고, 여기서도 지금 요쪽에 있는 거 요렇게는 그냥 사은품으로 다, 그러니까 구매하시는 분들 그냥 다 끼워 가지고 그냥 다 드릴 거예요. 그냥. 예. 여기서도 판매할 거 판매하고 나머지 뺄 거는 그냥 다 나머지 사은품으로 다 드릴 거고. 그러니까 달총이가 약속을 했는데 이거 야씨 뭐 3만원도 안 하고 만 얼마밖에 안 하는 5,000원에 팔아놓고서 생색낸다고 이러실까봐 나머지도 그냥 다 빼서 그냥 여러분들 그냥 택배 쌀 때 그냥 좀 힘들더라도 더 추가를 해가지고 드리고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를 하시고, 기본적으로 귀둥이도 많아요. 귀둥이도 많으니까 얼굴만 보고 일단은 이제 구매를 하시고, 여기 이모님은 기본적으로 비싼 거를 좀 많이 사서 키우셨던 분이에요. 예, 많이 키우셨던 분이기 때문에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화분에 있는 것들도 다 정리를 순차적으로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 1차가 여기 준비돼 있는 것들이에요. 요렇게. 자, 그래서 뭐 금액을 조금 받을 만한 것도 많이 받을 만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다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최대한 여기 있는 거를 다 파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이제는 잘 없어요. 예, 요런 거. 자, 그리고 옛날 종자여도 뭐 이런 거는 그냥 저렴하게 다 드릴 거라서, 예, 요렇게 입장이 조금 긴 타입으로 돼 있는 것들 있죠. 예, 옛날 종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판매를 하든 아니면 그냥 드리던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요것도 지금, 예, 귀둥이에요. 자, 그리고 요런 것들도 지금 한때는 진짜 가격 어마무시 했던 것들인데 뭐 그냥 저렴하게 다 드려야죠. 자, 그리고 얼굴이 조금 덜 펴진 것도 있기는 한데 그거 감안해서 다 잡아 금액 계산을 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야, 이참에 여기도 슈마트라도 있네. 그러면은 아, 이거 이름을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름 말씀드리면 큰일 난데. 자, 그래서 지금 이름표가 지금 다 묻혀 있는 거예요. 예. 이름표가 다 묻혀 있죠. 예. 이름표는 다 있어요. 이름도 그 사전 영상에 다 보셨을 거예요. 이름이 다 있는데 이름을 안 보여드리고 그냥 판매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얼굴만 보시고 금액대가 맞고 요 정도는 요 가격에 그냥 구매해서 키워볼 만 하다 하시면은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예, 요번에는 좀 특별한 거 없으니까 여기 있는 것들 최대한 좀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해서 다 드릴 테니까, 예, 요번에 뭐 매장을 하시는 분도 와가지고 이거 통으로 다 갖고 가도, 예, 계산 딱 잡으면 뭐 금액이 딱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 뭐, 참, 이것도 얼굴 이쁘죠? 예. 색감이나 이런 거 나온 것들. 예. 얘가 지금 얼굴이 안 펴져서 그런데, 예, 초창기 라인에, 예, 저거 귀둥이 종자예요. 저 입장이 지금 넓이가 5cm예요. 얘가 지금 아랫입장 보시면 5cm로 나와 있죠. 예, 그런 것들. 자, 그리고 요것도 저렴한 종자가 아닌데, 다 저렴하게 드릴 거니까 빠르게 찜을 하셔야 돼요. 뭐 중간중간에 이쁜 거 정말 많아요. 예, 귀한 것들도 많고.
예. 자, 이거 어휴, 야, 피멍도 진짜 이쁘게 올라왔죠. 예, 아까 보여드렸던 게 이건데 이게 얼굴이 펴져야 돼요. 펴져서 이렇게 난초처럼 싹 꺾여요. 예. 이게 손톱이 이렇게 넘어가죠. 이파리가 이렇게. 대부분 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아니면 짤뚱해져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던가, 이렇게 뒤로 꺾여요. 이렇게 난초처럼. 예. 그런 식으로 나오는 종자니까 저거는 그렇게 많지도 않고, 예. 입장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 펴지죠. 예. 자, 요것도 지금 요즘에 안 보이는 종자인데, 예, 요것도 지금 가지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이쁜 것들 많으니까, 예, 실방에서 여러분들 저렴하니까 많이들 구매하시라고. 그리고 올여름에 다육이도 많이 죽이셨잖아요. 예, 그래서 겸사겸사 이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모님 이거 그냥 정리하시는 거 이름표 보여주고 제대로 가격 받고 이러면 이모님도 돈도 많이 되고 좋아요. 그렇지만 그만큼 또 이제 남아있는 물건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많이 파는 구조로 하려고 하다 보니 이름표를 다 가리고, 예, 이름표는 뭔지 호명은 안 해드리고 그냥 판매하는 쪽으로 해서 요거를 잡아드릴 거예요. 자, 이런 것들 지금 뭐 5,000원 10,000원씩에 다 드릴 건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저들 몇 개만 돼도 10개 구매하셔봤자 5만원 10만원 요렇게 밖에 안 되니까 한번 보시면 돼요. 얘는 또 얼굴이 좀 색감이 좀 특이하게 나왔네 이게. 오이씨, 피멍이 이렇게 올라왔지. 근데 손톱도 뾰족뾰족하게 나와가지고. 자, 중간중간 특이한 것들 많아요. 예, 이름 없는 것 SP도 간혹 있지만은 대부분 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노란 게 지금 다 이름표예요. 예. 그래서 일부러 다 이렇게 눌러 놓으신 거예요. 이름 안 보여주고 판매를 하시려고. 여기도 그러죠. 예, 여기 다, 예, 여기 보시면 이름이 다 있던 것들이에요. 여기도, 예, 여기 노란색 이름표 보이죠? 여기도, 예, 이렇게 다 그냥 눌러 놓으셨어요. 지금 다 이쪽에도 지금 이름표 다 꽂아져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근데 일부러 안 보여드리고 판매를 할 거니까 그냥 얼굴만 보고 구매하세요. 예, 그리고 포장할 때는 최대한 이름표 동봉해서 드릴 건데, 간혹 이렇게 택배 이게 물량이 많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택배 싸다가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름표가 없더라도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뭐 한두 개는 빠질 수가 있겠죠. 예, 뭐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예, 그리고 아싸리 그냥 없이 돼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거는 여기서는 여기대로 그냥 나름대로 요거는 이름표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판매를 할게요. 자, 뭐 요거는 따로 선주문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선주문을 받을 수가 없고, 뭐 그래도 부득이하게 내가 그거 얼굴을 봤는데 걔가 꼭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냥 미리 그냥 일단은 뭐뭐뭐뭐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그냥 보내주세요. 예, 그러면은 요거를 주문을 이제 저기, 예, 우리 자매님이 받아줄 거예요. 예, 윤자매님이 요거 대신 해주실 건데, 자매님이 딱딱딱 찾아가지고 요거 다 이렇게 스티커 붙여놓고 할 거니까 뭐 판매할 때 좀 많이 좀 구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원래는 요렇게 좀 저렴한 거를 한 번씩 판매를 해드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물건 받고 난 다음에 어우 이거를 이 가격에 샀는데 원래 가격대로 팔면은 또 여러분들이 구매를 꺼려 하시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블라인드로 이름표가 지금 다 꽂아져 있잖아요. 예. 자, 이름표를 감추고 이거 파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뭔지 몰라서 구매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래도 얼굴 나온 거, 예, 나온 거 위주로 해서 좀 드리고 최대한 여러분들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부분 다 5,000원부터 10,000원 사이에, 5,000원 10,000원 사이고 15,000원 20,000원짜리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수량이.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선주문 뭐 가능하신 것들은 해주시고 실방 참여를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실방 참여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방은 저녁 7시 30분이고요. 자, 그러면 저녁 7시 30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